일 차 방정식의 풀이입니다. 얘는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등식의 성질과 그 다음에 이항의 성질을 둘 다 이용해서 대부분은 풀어냅니다. 더하기 빼기는, 더하기 빼기는 이항을 시키고요. 곱하기 나누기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냅니다. 쌤이랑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칠이니까 여기 더하기 빼기 요거는 넘깁니다. 이항을 시킵니다. 이항을 시키면 오가 되고 삼 엑스는 십이가 되죠. 그 다음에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쪽으로 삼을 나눠줍니다. 그치? 똑같이 삼을 나눠주면 약분하고 x는 사가 됩니다. 그쵸? 자, 무엇을 마이너스 오를 이항하기. 그래서 동류항 정리하고 양변으로 삼을 나누기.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아, x가 달린 애는 무조건 좌항, x가 없는 숫자 상수항은 우항으로 이동을 먼저 시킵니다. 그럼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십사가 되고 동류항끼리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곱하기 나누기는 뭐 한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똑같이 나누기로 들어갑니다. 양쪽을 똑같이 나누기 칠을 해주면 약분하고 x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다음 거 쭉 얘들이 다 그렇게 푸는 건가요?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음, 십 번 한번 풀어볼게요. 십 번. 십삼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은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리합시다. 넘기기 전에 여기 동류항이 생겼죠. 상수항이 있으니까 얘들은 저항 먼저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죠. 아니, 또 팔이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팔. 이제 이항을 시킵시다. 음, 숫자가 상수항은 왼쪽에 x가 달려있는 x의 개수, x항은 좌변에. 그래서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는 플러스 팔 플러스 팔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는 십육이 되고 양쪽에 마이너스 이로 나눠줍시다. 그럼 x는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그치? 자, 밑에 거도 그런 식으로 해서 풀어줍시다.